자, 저희 썸타다 무료 나눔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신청 방법은 제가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준PD가 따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치?
그죠?
그거 맞춰서 신청 부탁드리고요. 7만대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차가 두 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첨 확률이 어떻다?
두 배.
두 배!
<laughs> 형님.
자, 준수야.
오늘 비교구는 좀 색다르서 좋긴 한데요. 원래 항상 저희가 벤츠 BM만 하다가 하나는 저희가 진짜 많이 팔고 있는 차 한 대랑 하나는 그냥 전 개인적으로 이 차를 좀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되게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3등에 있는 아우디가 좀 살려달라 그래가지고 근래 한번 하나 올려드렸지, 그지? 올려드렸는데 그거가 이제 주인이 빨리 나타나야 되거든. 그 주인이 안 나타나면 그냥 내가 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어찌됐건 오늘 추천 모델은 아우디 A6 한 대랑 BMW G바디 530i 하나 두 대의 차량 준비했는데, 오늘 느낌은 다 3천이 안 넘고 2천만 원대. 2천만 원대 추천 모델인데 아우디는 연식 20년식이에요. 굉장히 좀 저렴하다. 예, 수입차가 그지?
네.
예, 좀 저렴해졌고, 자, 두 대니까 빨리 진행해 볼게요. 계시죠? 자, 첫 번째 모델은 아우디 A6입니다. 일단 간략한 프로필 먼저 도와드리면은요, 2020년 4월 주행거리는 약 99,000km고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뒤쪽에 교환 두 곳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은 아우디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교환 감안해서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2,870만 원까지. 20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저렴하고요. 6개월에 10,000km 세이프6 적용해드리고, 옵션 정말 좋은 A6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꽈뚜로 4륜 모델이고요. 컬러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45 TFS 휘발유 모델이고요. 오늘 두 개 다 모델이 휘발유 모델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아우디, 나도 아우디를 안 타봤거든?
네.
내가 내 명의로 안 타봐가지고 타보면 어떤 느낌일까 좀 궁금하긴 해. BM은 너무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고, 벤츠는 사실 막 그렇게 막 땡기는 차가 있는 것 같진 않아.
저도. <laughs>
벤츠는 좀 그런 느낌이고, 아우디는 뭐가 좋냐면 일단 가격이 너무 싸다. 예, 너무 저렴하죠. 아무리 뒤쪽 교환 감안하더라도 정말 저렴하게 또 준비를 했고, 옵션이요. 얘가 4, 5로 이제 올라가면서 옵션 굉장히 좋죠. 자, 일단 주요한 휘발유 모델이고요. 자, 메모리 윈도우 버튼 있고, 뭐 트렁크 버튼, 예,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전동 시트.
크루즈 보니까 스마트 크루즈 기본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이런 식으로. 자, 위쪽에는 헤드업 기능까지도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상하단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있고요. 아래쪽에 양통풍. 예. 옵션 되게 좋죠. 예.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예, 이런 식으로 다 보시면 되고, 위쪽에도 썬루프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Ambient도 약간 이렇게 포인트처럼 올라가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일 공감 갔던 거는 그냥 얘는 벤츠랑 BM의 그 중간이다. 그래서 뭐 중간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뭐 애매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중간값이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다. 왜냐면 벤츠는 너무 감성이 좀 고급 감성이고 BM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스포티한 감성이니까 그 중간 느낌을 다 고루고루 갖춘 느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뒤쪽 타이어 잔영도 좋고, 자, 뒤쪽을 보여주시면 A6 45 콰트로 TFSI 모델이고, 디자인 예뻐, 그지?
저는 아우디 좋아합니다, 원래. 네.
그건. 자, 기본 전동 트렁크 올려놨고. 얘 장점은 여러분 일단 휘발유의 4륜 그리고 연식 20년식이라는 거예요. 물론 주행거리가 99,000, 뭐 10만 킬로 정도 가까이 됐긴 하지만, 그래서 확실히 독일 메인, 아우디의 메인 A6인데도 불구하고 참 가격 많이 빠졌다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 차 G바디로, 그지?
네.
친숙한 G바디로 넘어가시죠. 자, 이어서 G바디입니다. 얘는 18년 7월 등록에 주행거리 짧아 64,000km. 예, 주행거리 짧고 얘도 앞쪽에 단순 교환이 들어가네. 예, 교환이 들어가져 있고, 차량은 530i 럭셔리 라인 플러스, 금액이 2,550. 예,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교환이 들어가고 좀 저렴한 컨셉이라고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얘도 6개월에 만 킬로 보증, 예, 동일하게 넣어드리고, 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친숙한데요?
매일 보는, 그지?
네.
G바디 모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려드리는데 지금 남아있는 매물이 형이 갖고 있는 건 다 팔았어.
아, 그래요?
없어.
<laughs> 아, 네.
G바디, 그지? 생각보다 다 나갔어. 오, 그래서 생각보다 인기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는 2,550만 원에 530 럭셔리 모델, 앞쪽 타이어 잔유량 좋고요. 앞쪽에 단순 교환 감안하더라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이렇게 실내는 블랙 색상이고요. 옵션, 자, 메모리 윈도우 전동 시트 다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얘도 얘는 이제 반자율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열선 핸들, 주행거리가 진짜 짧다. 64,000. 와, 64,000. 짧은 키로수죠. 자, 위쪽에는 헤드업 기능도 올라가져 있고, 자, 위쪽에는 빌트인 캠, 그리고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오토 스탑 기능, 예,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통풍까지 가네, 그지?
네.
플러스 등급이어가지고 있고, 예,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방 센서 이런 식으로, 예, VDC 기능, 주행 타입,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차량이 굉장히 장점은 530i의 6만 킬로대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2,550. 그래서 뭐 단순 교환이 싫다, 교환 여부 들어간 거 싫다, 뭐 이러신 분들은 어쩔 수는 없고, 그지?
그죠.
어쩔 수는 없지만 중고차는 100점 만점에 100점을 가져가면은 중요한 거는 금액이 비싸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 이 여러 가지 평가 기준으로 이제 교환 들어간 것들은 이제 시세보다 좀 저렴하니까 그거 감안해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도 봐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뒤에 열선 올라가져 있습니다. 예, 열선. 뒤쪽에 보시면 530, 예, i 모델이고 전동 트렁크까지도, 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비교하기 좀 애매하잖아요. 지금 지바디가 현행 모델의 전전 모델이고 저 C8을 C8은 <laughs> C8은 저게 현행 모델이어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은 만약 선택한다면 어떤 거 하실 것 같으세요?
<laughs> 그치. 그건 조금 되게 많이 고민이 되는데, 나는 사실 이 모델이 좀 체인지된 모델 좋아하거든. 모델 체인지된 모델 좋아해서 아우디를 사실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타본다라고 하면 아우디 쪽 조금 더 마음이 가더라고. 준수는?
저는 옛날부터 영상에서 많이 언급했지만 전 아우디.
아, 그래?
네, 너무 좋아합니다.
그건 아우디 팔렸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두 대 차량 이렇게 간략하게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고요. 오늘 530i는 금액 2,550이고 그 다음 A6는 금액이 2,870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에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전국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